그의 본명인 니키타 페트로비치 체르카소프는 1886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미래의 선교사이자 하나님의 계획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우랄산맥 지역의 코사크의 가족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렌불그시 지역 ORENBURG의 러시아 중앙 깊은 지역입니다. 그가 22세가 될 때까지는 러시아 동방정 교회를 고백했습니다. 1907년에 그는 타슈켄트에서 군복무를 했고 그곳에서 침례교 신자에 의해 개신교로 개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개인 구주로 영접하자 하나님과 성경 말씀이 그의 마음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믿음의 확신을 따라 고귀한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 그 지역 러시아인들에게 말씀 전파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신앙적인 이유로 군복무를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니키타 체르카소프는 종교적인 견해들 때문에 군복무를 회피한 혐의로 군부대에 기소되었고 10년이란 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도피해야 했습니다. 같은 교인 신자들 중 한 명인 이반 보로파예프는 니키타에게 그의 신분증을 제공합니다. 1909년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여권에서 이름 글자를 바꾸었고 그래서 그의 새 이름이 보로나예프가 된 것입니다. 1912년 보로나예프와 그의 아내 카테리나 바시키로바는 이르쿠츠크, 중국, 일본을 거쳐 미국으로 이민을 떠납니다. 계속하기 전에 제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꼭 구독해주세요. 하나님의 구원복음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댓글과 구독은 힘이 됩니다. 이반 보로나예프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도착 후 그는 즉시 그곳에서 지역 침례교 지도자들을 만나고 그는 버클리 침례 신학교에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회자 안수직 받고 나자 교단에서는 그를 로스앤젤레스의 슬라브족 침례 교회 목회자로 임명했습니다. 그 후엔 다시 시애틀로 옮겨 정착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족은 미서부에서 미국 동부 뉴욕 맨해튼으로 옮겨 정착했습니다. 보로나예프 목사는 로스앤젤레스의 재직 시 일부 목회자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을 한다는 아주사가 부흥 소식을 들었지만 공식적으로 침례교협회에서 일했기 때문에 크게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발생했는데 큰딸 베라가 오순절 교회의 한 소녀와 친구가 되기 시작했고 그 친구 따라 뉴욕의 오순절 교회에 다니게 되었는데 어느 날 오순절교 예배에 참석하던 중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다른 방언으로 말했지만 집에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얼마 후 10대 딸의 삶에 큰 변화를 발견했습니다. 딸이 달라져 보이니 그게 뭐냐고 물었더니 왜 예전과 전혀 달라졌는지 침례교인처럼 보이지 않더라고 물어보자 그녀는 방언으로 말하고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했고 그는 10대 딸의 놀라운 변화가 일반적인 10대 딸의 행동과는 너무나 달라졌고 신앙적으로 변화된 것을 보고 놀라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이 어떻게 성령 세례 체험을 받아들이고 자신이 변화된 것에 호기심에 오순절 주일교회 예배에 참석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집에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 세례 방언을 주셨고 이반 보로나예프는 알 수 없는 언어 방언 기도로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침례교 목회자 이반 보로나예프는 오순절 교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물론 그의 침례교 동료들 사이에 충격을 주었고 그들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성적인 사람이라면 오순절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만큼 겸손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방언 기도를 이해하지도 용납하지도 못합니다. 보로나예프 목사는 그 이후에는 더 이상 침례교 목사로 남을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임하고 침례교 협회를 떠났고 1919년 보로나예프 목사는 뉴욕의 새로운 교회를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뉴욕 최초의 오순절주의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교회였습니다. 그 후 그는 여러 도시를 여행하고 설교하기 시작했으며 전체 러시아 오순절주의 협회를 설립했습니다. 1919년에는 슬라브 오순절 연합이 설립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인, 폴란드인, 러시아인이 대표하는 보로나예프가 연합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오순절 복음지 저널을 편집합니다. 한편 이 사역 기간 동안 그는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러시아로 다시 돌아가라는 계시를 받습니다. 이 시기 러시아의 복음주의 교회 연합수는 50만 개가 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복음주의자들은 평화주의자였기 때문에 소련 정부로부터 박해를 받았습니다. 러시아 정교회에 의한 종교적 통제가 증가함에 따라 압박 부담이 되었습니다. 1920년 7월 이반 보로나예프 목사는 가족 전체와 여러 슬라브계 형제들과 같이 뉴욕을 떠나 터키의 콘스탄티노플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터키 선교를 하며 현지 러시아 교회의 사역을 좀하다가 터키 이웃인 불가리아의 현지 목사의 초대를 받아 회중교회에서 설교했습니다. 나중에는 코스타딘 토모프 KOSTADIN TOMOFF가 성령 세례를 받은 불가리아 수도 소피아를 방문했습니다. 그 후 인근 여러 지역을 방문하며 오순절주의 복음을 설교 전파했습니다. 1921년 8월 보로나예프와 클로토비치는 우크라이나의 오데사 항구도시에 도착합니다. 처음에는 현지 복음주의 침례교인들이 그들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성령 세례에 관해 설교할 때 그들은 이단자요 광신자라는 비난을 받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오데사에서 주님께서는 그들의 선교 사업을 더욱 발전시키셨고 지역 사회의 신도를 빠른 숫자로 더해주셨습니다. 이 나라 최초의 오순절교회가 설립된 직후였습니다. 1921년 11월 12일에 기독교 복음주의 신앙의 첫 번째 연합 모임이 열렸습니다. 오데사에서 보로나예프는 1924년에 CEF의 첫 번째 지역 연합을 설립했습니다. 1924년이 돼서는 동부 우랄산맥 지역과 시베리아와 우즈벡, 타슈켄트에도 그리고는 우크라이나의 모든 지방에도 지역 오순절주의 연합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1924년에서 1926년까지 오데사 지역 CEF 연합이 재조직되어 CEF의 우크라이나 전체 연합으로 등록되었습니다. 또한 1926년에 보로나예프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알코올 중독의 심각성과 성령 세례에 관해 설교를 하여 중요한 선교 결과를 얻습니다.
오데사 선교연합은 이제 250개 지역 대표들을 조직하며 소속 교인 수는 15여 명, 목회 지도자는 400명이 넘게 되었습니다. 오순절 복음신앙 메시지는 코카서스 산맥을 넘어서까지 전파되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1930년대에 많은 오순절 지도자들이 소비에트 당국으로부터 탄압을 받았고 보로나예프는 소비에트 반국가 모의죄로 체포되어 시베리아 유배지로 보내져서 결국 총살되었습니다. 20세기 후반 소련 공산당이 망한 후에 KGB 비밀자료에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이반 보로나예프 목사님은 1937년 11월 노보시비르스크 지역 KGB 경찰 전신인 NKVD의 결의에 의해 반국가 전복혁명 선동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고 1937년 11월 5일에 총살형으로 순교한 사실이 나중에야 알려지게 됩니다. 그의 아내도 남편이 시베리아로 유배된 이후에도 현지 교회에 남아 목숨을 바쳐 선교 사역 중 KGB에 체포되어 구금 신문 고문 마이너스 손톱을 뽑히는 고통을 받으며 기독교 신앙을 버리도록 종용받았으나 그녀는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자신의 목숨이 끝나도 절대 버릴 수 없다고 신앙지조를 지키다가 결국은 당국으로부터 중앙아시아로 유배 보내져 25년 넘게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 시기 가족의 가장 먼저 성령 세례 방언을 받았던 큰딸 베라도 우크라이나에서 사망합니다. 스탈린 사후 1960년에 그녀는 남은 세 아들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미국으로 먼 러시아 선교활동을 마감하고 다시 돌아가서 미국에서 순직하십니다.